아, 나무 예쁘당. 하루야, 이게 담양이야, 담양. 담양은 나무가 예뻐. 안 걸어?
안 걸어? 왜?
널 부러졌어, 채야.
여기다 걸면 걸릴 것 같긴 한데요.
짠. 아, 이거를. 에이, 기분 좋아졌다, 채야. 아이, 좋아.
지하상가에
아, 귀여워. 엄청 잘.
렉스 맛있어. 목 렉스 맛있어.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제일 잘 먹는데, 여기서?
오, 잘 먹네. 이뻐라.
하루 맘마 잘. 음, 하루 콩나물 먹어? 안 착해. 지 뭐. 채야, 뭐하니? 귀여워.
어, 맞아.
어, 오늘은 먹네. 원래 떡볶이 아예 뱉어버리는데.
몰라?
먹어, 아이스크림. 먹어도 돼. 맛이 어때? 맛있어? 왜 말이 없대?
좋아, 말 안 해도 돼. 국수 맛있냐고 물어봤는데 대답 안 했다.
에휴, 맛있다는 거구나. 뭐 하는 거야? 하루야, 맛있어? 먹으러 왔지? 커플도 이거 그거 여기다 달걸.
손을 안 잡겠다 그래가지고. 어. 근데 여기 낭 떨어지고 사람도 많아서 좀 위험하다. 조심히 가라잉. <laughs> 귀여워. 이게 메타세콰이어 길이야. 와, 예쁘다. 음, 뒤집어 좀. 어, 좀 쉬어. 자, 마사지, 마사지. 어, 피곤하지, 졸리지. <laughs> 온돌방. 침대가, 베개가 짱 많다, 하루야. 그치? 티비가 켜졌어. 하루가 켰나봐. 뭐야, 뭐야. 하루 여긴 점프 점프 해도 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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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마음껏 해. <laughs> 여기가 어딘 줄 알아? 되셨어. 세 시간 되셨어요. 에이, 침 다 묻히고. 이. 아데데데데데. 아데데데데데데. 흐르따뚜. 흐르따뚜. 너 형아 오면 이제 못 자. 얼른 자야 돼. 어? 형아 오면 못 잔다고 이제. 자야 된다고.
넌 안 돼.
넌 안 돼. 나는 안 돼.
유치원은 두 살이라서 안 돼.
나는 두 살이라서 안 돼. <laughs> 이하루 엉덩이 춤추면서 들어오세요. 엉덩이 춤추면서 들어오세요. 요요요요요 에이요가 해봐요. 이하루. 산타 할아버지가 타는 거야. 하루가 산타 할아버지 된 거야. 좋아? 어, 다시 시작이다. 물멍. 시작. 와, 잡았다.
이따 놀라 그래. 이따 놀기만 하고. 어. 이따가 놀기만 하고 이따 엄마랑 같이 해. 엄마 그 사이에 사진 좀 찍어줘요.
시켜가지고 아빠 시켜줄게 하루 거?
뜨거워?
뜨거워.
아, 진짜? 뜨겁대, 하루야. 뜨겁지? 어, 먹는데 하루 엄청?
어? 안 뜨거워 하루야?
그거
네. <laughs> 귀여워. 안녕. <laughs> 길쭉길쭉. 목이 길쭉길쭉. 하루야, 집에 다 왔어.
아니야.
왜? 어디 갈 건데 그러면? 펜, 펜션 가서 뭐 할 건데? 펜션 가서 뭐 할 건데? 당근 먹고?
카동, 카동, 카동.
<laughs> 너 진짜 귀엽다. 아, 당근 먹으러. 당근 맛있어?
자꾸 왜
와.
자꾸 왜.
당근은 원래 맛있다고? 와.
음.
어구, 잘 먹어.
네.
좋아해?
아니 뭔가.
번호약이 먹어야 돼요.
아, 그래야 돼요?
네, 네, 그랬다가요. 꾸역꾸역 안 와요.
아.
그러니까 알겠지요?
네.
약을 안 먹으면 기침이 나요.
약을
해요. 너희 분은 붕 해야 돼요?
네, 노시부 꼭 해야 되죠?
네.
하루 씨도 하실 거예요?
네.
오.
꾸역꾸역 하면 우리 집에 못 가요.
아.
추워 엄마가 때도 응,
축하하러 갈까?
추워.
좋아. 노래 불러줘. 시작.
젠뚜까 아니다. 젠뚜까 아니 지구에 젠뚜까 아니다. 아.
와, 촛불 불어야지. 찌. 같이 와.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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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아야, 맛있어? <laughs> 맛있나 봐. 어, 아빠 왔다. 아빠랑 형아랑 왔다. 아빠랑 형아네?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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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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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원숭이야, 안녕.
안녕.
너무 커, 너무 커. <laughs> 적당히 듣기 좋게 해야지. 예쁜 목소리로.
안녕.
원숭이야, 안녕.
안녕.
원숭이한테 해야지. <laughs>
안녕 젠틀맨.
어, 왔잖아. 안녕해, 안녕해야지. 왜 그래? 어, 깜짝이야. <laughs> 제가 내려와서 엄마 깜짝 놀랐어. 하루야. 어, 나 완전 깜짝 놀랐어.
어우, 배불러. 어, 잘 먹었다.
잡았다. 아이고, 좋아. <laughs> 너. 하루 멋있다.
네. 기타 가방도 사줬어야 되는데.
기타 가방. 자자자자자. <laughs> 좋아? 좋아? 에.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빛나네. 박수! 와, 잘했어요. 짝짝꿍 짝짝꿍 아이고 잘한다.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재어. 짝짝꿍 짝짝꿍 아이 잘해. 짝짝꿍 짝짝꿍 짝짝 아이 잘한다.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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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뚜뚜 아자꾸 뚜뚜 아이 더워 엄마 방뚜뚜 기아는 뚜뚜 하는.
마셨어? 물 마셨어? 아이, 좋아. 또 마셔봐. 오! 마실 줄 알아, 이제. <laughs> 갖고 놀다가. <laughs> 아이고, 좋아. 맛있지? 이제 빨대컵 싸도 되겠어? 아이, 좋아. <laughs>
떼그르르르르르. 떼그르르르르르. 떼그르르르르. 떼그르르르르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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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 구, 바이.
그렇지. 잘했어. 하루야, 박수. 박수.
엄마 여기 이건 먹이 안 가요. 멍멍이가.
그러네, 멍멍이가 안 가네. 채아는 뭐 하는 걸까?
그래, 갈까?
저 뭐 하는 거지? 비보잉 하는데? 채아.
아, 친구들.
맛있어? 맛있어.
먹었 안 신가 봐요.
어이구.
시, 그러니까 심한 애들이 나거.
어, 맛있나 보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지금 이제 난 나오지게 왔는데.
야무지게 먹어?
응.
<laughs> 하루야. <laughs> 일단 좋음. 그치?
딱딱.
엄마 가을에 갈게다.
하루 맛있어?
어, 바로 빨아먹는다. <laughs> 바로 쪽쪽쪽쪽. 웃는다. <laughs> 맛있어? 좀 더 넣어줬어야 되나? 아이 좋아. <laughs> 아이 맛있어. 하루야, 누가 자꾸 하루를 쳐다봐?
독점이야.
똑같다.
누가 자꾸 쳐다봐요.
누가 쳐다봐, 하루야? 이- 누가?
지금 이모.
이모가 하루를 자꾸 쳐다봐?
이것도 충전해놔.
축하해. 하루야, 축하해. 변기에 시야 성공한 거 축하해. <laughs> 다음에 응가도 성공하면 그때도 사탕 하나 줄게. 음, 최고. 처음으로 성공할 때만 주는 거야. 네 멋대로 먹어봐 한번. 맛있지?
아, 다시 차. 뱅글뱅글.
아, 귀여워.
띠똥 어쩌니다 문이 열립니다. 네, 한답니다. 띠똥 문이 닫힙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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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힙니다. 문이 열립니다. 내려갑니다. 있었습니다.
어디가? 도망간다. 하나, 둘, 떼끄르르. 어구, 잘하네. 어이구, 잘 던지네. 여기 있지. 하나, 둘, 떼끄르르. 르. 잡았다. 던져봐. 우와, 잘 던진다. 하나.
한 손으로 잘 먹네.
아, 달님 얼굴이 안 보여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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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왔어? 그래, 책이나 봐. <laughs> 화가 났어. 화가 났어. 이거 잘 먹네. 어, 귀여워. 그렇지. 앙금앙금. 그렇지. 어이구, 한 손으로도 잘 기네. 어이구, 대단해. 아이고, 아이고. 어머. 빙글빙글. 채아야, 봐봐. 아이고, 이뻐. 채아. 이, 간지, 간지. 간지, 간지. 간지, 간지. 간지, 간지. 그니까 키보드를 튀겨서 먹으려 그래.
아니, 왜 자꾸 손을 입에다 놓고 있어?
미역국 맛있어? 너 최고 최고야? <laughs>
최고야.
최고 최고야? 아, 귀여워. 미역국 한 입 해. 맛이 어떤가요? <laughs> 바로 해장, 해장하니? 어제 음료수 과음했구나. 아이고, 예뻐라. 엄마 딸기 한 번만 더 먹어봐도 돼? 하루 한 입 먹고. 야, 엄마가 퍼서 먹을래. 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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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봉. <laughs> 다 먹었어? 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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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봉. <laughs> 안녕? 아이, 예뻐. 앙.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오, 기겠다, 기겠어. 자야, 엄마, 엄마. 엄마! <laughs> 못 만지. 자, 엄마, 엄마 아빠. 아, 이게 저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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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
자, 이제 놀이방에 들어가 봐, 하루야. 하루야, 어때?
봐봐.
어때? 이거 봐봐, 하루야. 여기 빨간, 여기 초록색 버튼 누르면은 켜져. 그래서 그렇게 누르고 숫자 눌러봐. 이렇게 누르면은 계산도 돼. 그게 눌, 오! 얼마예요?
다시 삼만.
사십삼만 원이요? 그러면 저도 여기에 있는 돈을 넣을게요. 돈 계산할게요.
제가
네.
주, 주, 나.
네.
먹었어요? 잘게 잘라갖고 이렇게 포크로 먹었어요?
네, 잘라서 잘라서 먹었어. 수저로. 옳지, 먹어봐.
옳지, 먹어봐.